오늘도 일본어 상용한자 백삼십사 편. 적다는 뜻을 가진 이 친구에 대해 알아봅시다. 적다를 일본에서는 스크나이 또는 스코시 라고 읽고 음독을 할 때에는 쇼우 라고 읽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한자가 사용되는 대표적인 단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적다,
少ない、
조금, 약간,
少し、
다소, 어지간히, 꽤,
多少、
감소,
減少、
소수, 적은 수,
少数、
소년.
少年。
어떠셨나요? 적다는 뜻을 나타내는 오늘의 한자, 이제 어렵지 않죠? 지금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